안녕하십니까. 오늘 레트로 장터 갑니다. 19일이라서
신도림
테크노마트에서 레트로 장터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나왔어요. 차를 가져갈지 대중교통 이용할지 걱정을 하다가 거기가 웨딩홀이 두 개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날 성남에서 출발하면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지하철을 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고 서울 사람 구경도 좀 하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림 테크노마트에 도착한 모습입니다. 제가 일찍 갔거든요.
일찍 왔는데도 사람 엄청 많네요.
제가 12시, 거진 12시에 딱 맞게 도착했는데 상황은 저렇습니다. 일찍 온 사람들은 줄까지 서 있었다고 해요. 물건은 진짜 많았습니다. 근데 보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았던 물건이 슈퍼 패미콤 팩, 그 다음에 패미콤 팩, 그 다음에 세가 새턴 팩, 세가 새턴 CD, 그 다음에 그거 뭐야, 플스 CD, 그리고 드림캐스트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GBA는 뭐 항상 많았고 DS도 많았습니다. 근데 없었던 게 닌텐도 64. 저분 지금 닌텐도 64 사고 있죠. 저걸 제가 샀어야 됐어요. 저거 내 거야 됐어요. 제가 원래 닌텐도 64 살라고 갔었던 거거든요. 아, 시간을 되돌려야 돼.
사람 진짜 많네요.
아무튼 닌텐도 64 없었고요. 그리고 거의 없었고, 그 다음에 메가드라이브도 되게 없었고, 게임큐브도 되게 없었고요.
오, 이거 뭐야?
네, 그런 것들이 좀 없었습니다.
저런 인형 같은 것들 팔고요. 피규어도 생각보다 많이 팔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플스4 CD도 보이시죠? 간혹 가다가 플스4 중고 타이틀 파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적어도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저거 4만원이면 괜찮지 않습니까? 저 충전기랑 저 본체랑 케이스까지 해서. 근데 다음에 다시 왔을 때는 이미 다 팔리고 없더라고요. 아쉽습니다. 그 외에도 기억에 남는 물건은 젤다의 전설을 박스까지 다 한글화해서 파시는 분도 계셨고, 어웨이 아웃도 살걸 그랬다는 생각이 들고, 통키도 닌텐도 DS 보느냐고 미루다가 결국은 못 샀고,
2,000원이요. 이게 모양은 여기서 쓰다가 요거만 끼면 PC용 스틱이 되는 거예요.
저렇게 물건을 제작해서 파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장터에서 평균적으로 한 15,000원에서 20,000원에 거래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게임은 그냥 액션 게임인데 이게 약간 좀 레어는 아닌 레어? 좀 묘하다 컨디션이. 그러니까 저기 그냥 엑스박스 게임 옛날에 보셨던 분들이 액션 게임 좋아하거나 좀 약간 미소녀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콜렉션 전체에 여러 다 있는
카트리지는 진짜 많죠? 저도 저렇게 바닥에 많이 깔려있는 거는 처음 봐서 여러분들도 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저 한 층, 그러니까 테크노마트 3층 바닥이 다 저렇게 게임 카트리지로 뒤덮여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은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가격은 진짜 괜찮죠?
서로 안부 나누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 사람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현장은. 여기는 게임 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쇼핑하다가 잠시 잠깐 게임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런 공간입니다. 아쉽게 닌텐도 64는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그래서 한우리에 한번 가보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사람이 계속 늘어나서 뭘 찍기도 힘들고 다니기도 사실 힘들어요. 보여드릴게요. 닌텐도 64는 없어서 못 샀습니다. 제 전 사람이 바로 사가서 여기 봤을 때 마음에 들면 바로 사야 되네. 봤을 때 안 사고 넘기면은 그 다음에는 물건이 없어요. 저도 한 세네 개 정도 샀고요. 별로 그냥 짜잘짜잘한 거. 그 다음에 한우리도 갔다 왔는데 그닥 중고 타이틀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오늘은 이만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레트로 장터에 갔다 왔고요. 사람이 엄청 많아졌네요. 저번 이전 레트로 장터 때만 해도 그렇게까지 많진 않았는데 갑자기 저번 장터에, 물론 장터 규모가 완전 다르긴 하지만 사람이 진짜 엄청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진짜 걸어갈 때도 막 그냥 지하철 타는 거, 지하철 사람 많을 때 있죠? 지역철일 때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사람들 사이를 막 <laughs> 다녔어요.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조금 실패했습니다. 쇼핑에. 어떤 걸 왜 실패했냐? 제가 원래 닌텐도 64를 살라고 갔어요. 그 다음에 사고 가는 길에도 그래, 오늘 닌텐도 64랑 마리오 64 팩만 딱 사면은 난 그걸로도 오늘 할 일 다 했다 라는 생각을 해서 하고 갔는데, 그래서 돈도 그 정도에 맞춰가지고 15만원 정도를 뽑아왔어요. 왜냐면은 보통 인터넷으로 닌텐도 64가 박스셋이 10만원 초중반 정도 거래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생각하고 15만원 정도 출금을 해서 갔는데, 이게 물건이 있으면은 닌텐도 64를 사야 되니까는 딴 걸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는 들어. 근데 일단은 닌텐도 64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사든가 하자 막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는 닌텐도 64만 막 찾으러 이렇게 사람들 사이 삐집고 다니면서 막 하다 보니까는 이미 다시 돌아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다 사간 다음이더라고요. 애초에 닌텐도 64도 없었고. 그래서 마음의 체념을 다 끝내고 닌텐도 64는 포기하고 장터를 보는데 사람이 너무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 사기가 싫으네? 사기가 싫으네? 해가지고 오히려 그날 장터 끝나고 플스 매장에 가서 다른 걸 또 샀습니다. 일단은 제가 레트로 장터에서 산 거를 먼저 보여드리면요. 일단 정크품입니다. 정크품인데 이제 나중을 위해서 미리 사놨고요. 이렇게. 근데 하시는 분도 이거 테스트를 안 해봤대요. 그러니까 원래 그렇잖아요. 정크품이라고 해도 사실 이렇게 다 청소해보고 하면은 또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패미컴 디스크 시스템 하나 샀고요. 그리고 메가드라이브 카트리지 소닉 3 해봤는데 이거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니 원래 이렇게 어렵었나? 진짜 어렵습니다, 이 게임. 그 다음에 <laughs> 닌텐도 64는 못 사고 마리오 64만 샀습니다. 근데 이거 살 때도 그래, 내가 언젠간 꼭 닌텐도 64 살 거야 이런 생각으로 마리오 64를 골라왔어요. 사실 제가 딱 갔을 때 제 앞사람이 닌텐도 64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봉지에 담아주는 게 영상에도 있습니다. 피카츄 포켓몬스터로 나온 닌텐도 64를 이제 사가시는 분이 있는데, 네, 제가 그걸 샀어야 됐어요. 그 닌텐도 64가 내 닌텐도 64였어야 됐습니다. 아무튼 그분 축하드리고요. 부럽네요. 아니에요. 저는 더 예쁜 거 살 거예요. 괜찮아. 아무튼 그렇게 장터에서 산 품목은 세 가지에 하나 더 있는데 하나는 이제 그 플스 케이블 하나 샀고요. 아니 근데 그마저도 불량이야. 플스 케이블 다시 사야 돼. 그래서 2,000원 날렸고, 그런 다음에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이제 가족들이랑 또 나갔다가 저희 가족이 자주 가는 백화점에 이제 그게 있거든요. 플스 매장이. 그래서 그 매장에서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물건을 사게 됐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장터에서 산 건 아니에요. 바로 요 인터넷에서는 되게 다 품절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매장 가니까는 뭐 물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듀얼팩 5만원 후반대이고요. 두 게임이 들어있습니다. 갓 오브 워랑 디트로이트 휴먼 비컴 해서 그래도 이거는 이득을 봤어요. 그래서 장터에서 안 쓴 돈 여기서 썼고요. 이거랑 또 뭐 샀냐면 짜자잔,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플스 머그컵 두 개 샀습니다. 아무튼 일단 마음이 아픕니다. 닌텐도 64를 못 사가지고. 그걸 샀으면 진짜 아름다운 그림 나왔을 텐데 다음번 장터나 뭐 인터넷으로 따로 사든가 해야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장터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시겠죠. 다들 좋은 거 하나씩 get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